하나님 말씀 시편, 시편입니다. 시편 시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그 구편을 살피면서 말씀드린 대로 구편과 시편이 하나의 시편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제시하는 근거 중 하나가 이 구편과 시편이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각 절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그 있다라고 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시면 히브리어 알파벳 라멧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알파벳인 타우로 끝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보시면 이 시편은 한 개인이 악인에게 박해를 받고 시련을 당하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신의 어려움을 돌보지 않음에 대해서 일 절에서 애통하고 있고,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에서는 그의 원수의 그런 포악함을 하나님 앞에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에서는 주님께서 그런 악인들을 심판해 주실 것을 간청드리고 있고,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어, 마지막 두 절에서 주님께서 힘없는 자들을, 가련한 자들을, 고아, 고아와 같은 자들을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며 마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가 히브리 알파벳 라멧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시인이 이렇게 어찌하여라고 하는 말로 이 시를 시작하고 있어서 이 시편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전형적인 애가의 형식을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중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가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은 자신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들이 원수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것 때문입니다. 시인은 이 시편에서 그 자신을 포함해서 그렇게 원수들로부터 고통을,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가련한 자, 무고한 자, 가난한 자, 고아, 겸손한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단어 하나하나가 묘사하고 있는 이런 것을 통해서 그들이 처한 궁박한 상황을 잘 묘사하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고통은 자신을 포함한 다른 하나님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이 악인에게서 이렇게 어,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것, 이것이 그가 첫 번째 겪고 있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또 다른 고통이 있는데 그것은 원수들이 이렇게 그들을 압제하고 괴롭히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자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으신 것처럼 관망만 하고 계신 것 같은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는 그래서 어찌해서 멀리 서 계시고 어찌해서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라고 부르짖고 있는 거죠. 시인의 눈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포함한 가련한 자들을 돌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할 수 없어서 이렇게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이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침묵을 인해서 탄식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부재를 인해서 탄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의 보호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애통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절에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길게 이어지는 악인의 사악함에 대해서 시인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그들의 교만과 가련한 자를 향한 압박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압박이라고 하는 말은 핍박이라고 하는 말로도 대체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는 hotly pursue라고 하는, 영어로 말하면 그런 표현인데, 문자적으로는 가련한 자들을 뜨겁게 추, 추구한다, 막 쫓아다닌다, 이런 말입니다. 즉 악한 자들이 가련한 자들을 핍박하는 것을 불 붙는 것 같은 그런 강렬하고 끈질긴 자세로 그들을 막 잔멸시키려고 하듯이 그렇게 핍박하고 있다, 이런 추세입니다. 교회를 잔멸하고, 잔멸하려고 했던 사도 바울, 회심하기 전에 사울과 같은 그런 기세로, 불타는 기세로 의인들을 그렇게 핍박하고 있는 것을 심하게 압박하오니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그냥 재미삼아 장난삼아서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진지하고 타는 듯한 분노를 가련한 자들을 향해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그들이 이렇게 가련한 자를 핍박하는 원인이 그들의 교만이라고 진단합니다. 그러면서 뒤에서 이제 그 교만의 원인이 무엇인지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이 악한 일들이 하나님께 알려져서 이 하나님의 보호를 구하는 자들의 송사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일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들을 보응하시는 그런 일이란 없다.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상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는 시인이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서 부르짖고 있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의 부재를 외치고 이렇게 방자하게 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에 빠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삼 절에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의인은 하나님을 자랑하지만 악인은 그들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교만하게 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마음의 욕심을 따라서 탐욕을 부린다라고 고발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탐욕을 부린다라고 하는 것은 폭력이나 어떤 권력을 부당하게 사용해서 부당하게 이득을 취하는 것, 재물을 취하는 것, 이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가 결국은 여호와를 배반하며 멸시하는 것이다라고 사-, 시인이 고발하고 있는 거죠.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이들이 이렇게 악을 행하는 원인은 그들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악을 행해도 하나님이 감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렇게 각종 악을 담대하게 범하고, 범하게 하는 것이라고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악인들의 심령에 가장 불편한 것이 있다라면 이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계신다면 이라고 하는 생각이에요. 만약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내려다보시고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을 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면 그거야말로 악인들에게 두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처럼 두려운 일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악인들에게 그 불편한 심령을 불러일으키는 존재로 있, 있단 말이죠. 따라서 그들을 향해서 분노를 쏟고 악을 행하는 것은 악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자연스러운 이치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 믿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들의 존재가 그들에게는 정말 신발 속에 들어있는 돌과 같이 그렇게 불편한 존재들이죠. 그래서 그런 존재가 없어지면 자신에게 그런 불편함을 불러일으키지 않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 어, 돌보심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그들의 분노가 그렇게 뜨겁게 나타나는 것이죠. 몇 년 전에 영국의 인본주의 학회에서 그 대중, 어, 버스에 플래카드를 붙이고 그렇게 운행, 운행을 했습니다. Enjoy your life. 당신의 생을 즐기십시오. There are probably no God. 아마도 하나님은 없습니다. 없, 없습니다. 이렇게 그런 플래카드를 붙이고 버스를 운행했어요. 차마 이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단언하지 못하고 probably 아마도 이런 표현을 써서 그들의 본심을 드러내죠. 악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처럼 불편한 것이 없어요. 두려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포도원 비유에, 비유에 나오는 그 악한 농부들처럼 그의 상속, 하나님이 계속해서 종들을 보낼 때 그를 계, 그들을 계속 죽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아들을 보내셨을 때도 우리가 그의 상속자를 죽이고 그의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즉 하나님의 보내시는 백성들인 우리들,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자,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자. 이것이 악인들이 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대할 수 있는 삶은 핍박입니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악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악을 담대하게 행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자 악인들은 더욱 기고만장해서 그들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합니다. 마치 앗수르의 산헤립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너희들에게 말 이천 피를 줘도 너희들은 그것을 탈 사람조차 없지 않느냐. 히스기야 너희들의 여호와가 너희들을 보호하실 거라고 하는데 다 그거 흰소리다. 그렇게 그들을 멸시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침묵을 악인들은 하나님의 부재로 해석하고 더욱더 기고만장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런 삶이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언제다, 언제라도 하나님으로 인한 그런 환난이 자신에게 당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호언장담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없으니까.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한 것처럼 하나님의 침묵이 이들을 더욱더 기고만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은 히브리 알파벳 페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즉 그들이 말로 범하는 죄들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의인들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고 거짓과 포악으로 가득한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어서 그들이 이런 것들을 즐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마치 산적들이 산 모퉁이에서 숨어서 무고한 자들을 해치는 것처럼 무고하고 가련한 의인을 해치기 위해 이들이 마을의 구석진 곳에서 은밀하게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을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히브리 알파벳 아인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을 하는데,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들이 그렇게 은밀하게 의인들을 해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사자가 사냥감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숨어있는 그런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자들이 그 사냥감이 자신의 사정거리 안에 들어올 때까지 눈치를 채지 못하게 집요하게 자신의 굴에서 기다리는 것처럼 악인들도 그렇게 집요하게 끝까지 지치지 않고 악인들을 잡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결국은 그들이 쳐놓은 그물에 가련한 자들이 걸려 넘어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다시 한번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 것의 뿌리가 무엇인가를 십일 절에서 다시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가련한 자들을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 가리셔서 그들을 영원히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침묵을 하나님의 부재로 해석하고 이렇게 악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범사에 하나님이 이렇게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세상 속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일종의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시인은 악인들이 하나님의 부재로 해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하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잠시 어떤 이유로 침묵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을 포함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외적인 삶이 하나님이 부재하는 것이냐 침묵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가늠해 주는 것이라고 하는 바른 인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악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계시지 않는 분이 없는 분이 아니시라고 하는 것, 우리들이 만들어낸 신이 아니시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시기를 탄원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가 이것을 목적으로 할 때 우리의 기도는 악인들이 의인을 죽이기 위해서 그렇게 hotly pursue하는 것처럼 뜨겁게 추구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되, 되, 어, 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침묵하실 뿐이지 그 침묵이 부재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주시기를 간구할 때 우리의 기도는 그렇게 뜨겁고 끈질기게 장난삼아 의식적으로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게 될 수 있어요. 우리 기도는 끈질기고 간절해지기 마련입니다. 이 아침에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주셔서 악인들의 그 악이, 악을 제재해 주시기를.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통치와 보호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 속에서 하나님이 합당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처한 상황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아침에 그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도 가운데 헤아려 알아서 이 하루 범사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속에 둘러싸여 있는 우리들이 그 기세에 그 위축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런 통치와 보호를 우리 그 현장 가운데 드러내시기를 간구하면서 그렇게 깨어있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한, 한 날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들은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의 욕심을 따라 불법을 행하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뜨거운 분노를 끈질기고 집요하게 쏟아내는, 쏟아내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이 아침에 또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부재한 것인가를 드러내는 일종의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은 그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범사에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며 특별히 악한 자들이 우세한 이 세상 한복판에서 식민지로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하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삶을 통해 하나님의 크심이 조금이라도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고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있음을 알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